네, 어, 코리아 인사이트를 사랑해주시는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사이트에서 어, 시류난마라는 컬럼을 연재를 하고 있는 김쾌대라고 하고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좀 색다르게 지금 바로 지금 이 시대를 함께 하고 있고 활동이 한참 예, 어, 전성기를 구가하고 계시는 작가님을 오늘 모시고 어, 여러분들께 어, 작가의 삶과 그 인생이랄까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좀 들어보려고 왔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작가 김혜주 작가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코뿔소 화가 김혜주예요.
네. 어, 대단히 이제 그, 아, 미인이시구나라는 생각을 딱 보실 때, 예, 느끼실 텐데, 어, 화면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훨씬 더 실물이 예쁘십니다. 예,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코로나가 좀 지나가고 전시가 열리면 바로 전시장 가시면 이 아름다운 미모의, 예, 우리 김혜주 작가 실물을 보실 수 있다. 예, 광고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그, 오늘 이렇게 왔는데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들이닥치셔서 좀 당황스럽거나 뭐 불쾌하거나 그러신 건 없으십니까?
아유, 저는 감사하죠. 음.
어떤 점이 감사해요?
아, 저 혼자서 작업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항상 알려지고 더 많은 사람에게 제 그림을 보여줄 수 있거나 저를 소개할 수 있는 자리라면 언제든 저는 감사하죠.
근데 보통 전시회에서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을, 관객들을 만나셨을 텐데 이렇게 작업실을 굉장히 그 내밀하고 그 개인적인 공간을 오픈을 해주셔서 감사하기도 하고 또 조금, 예, 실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 음. 네. 아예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열려 계신가요?
음, 잘 열려 있진 않지만. 네.
그렇죠. 열려있지 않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 그 마음이 통하는 사람한테는 열어주시고.
아, 그럼요.
네네. 어, 서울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데, 에, 삼천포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삼천포, 지금 뭐, 가물가물하시겠네요.
에, 그렇죠, 뭐.
예.
그리고 엄마가 이제 그 아버지의 그 아주 고급 취미를 가지고 계셨어요. 뭐 분재, 난 키우기 좋아하시고 동양화 모으시고 그런 것들을 아버지가 인맥이 많으시니까 그걸로 이제 화원을 차리셔서 그 이후로는 아버지는 꽃을 전혀 보지 않더라고요.
아,
이게 왜냐하면 상품으로 바뀌는 순간, 네네.
그럼요. 예, 그럼요. 어, 그래.
근데 서부 경남에서는 엄마가 장사를 제일 잘하셨다고 소문이 날 정도로.
음,
왜냐하면 저희가 삼남 삼녀 육남매를 싹 다 대학 공부를 시켰으니까 엄마가 네네 고생이 많았죠.
어머니께서 고생이 많으셨고, 어, 뭐 이건 이따 뒤에 나올 얘기지만은 꽃이 작품에 등장하는 건 아버지 생각도 좀 나시고 그랬던 건가요? 어렸을 때?
그건 아니고 아마 진화심리학적으로 그 여성들이 수렵 채집하잖아요.
아니고.
그러니까 아마 꽃이 있는 곳에 열매가 있고 그런 여성들의 마음에는 항상 꽃이 굉장한 그 획득, 수확 뭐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쁨과 관련이 네, 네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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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그렇게 관련이 있네요. 어, 아, 그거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네네네.
사실은 꽃이 정말 기쁘거든요.
음,
결국 우리 여성들 마음이 거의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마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꽃의 외양이 아름답고 미, 미적이고, 그래서 여성들이 아마 그런 미적인 것에 대한 관심 때문에 그, 어, 관심 있나 보다 했, 했는데 오늘 작가님 말씀 들어보니 그보다 더, 더 깊은 차원의, 아, 역시 작가의 시선이 다르시네요.
예, 네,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네, 네.
관점이. 아, 좋은 거 하나 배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오늘 준비한 질문이 한 두세 가지 있는데, 뭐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앞에서 많이 매체에서 밝히셨던 얘기예요.
음, 네네네.
그 고삼 때 가출한 얘기를 안 들을 수가 없는데, 어, 웬만한 거는 사실 이제 다 다른 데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이미 말, 말씀하셨던 걸 제가 묻고 싶진 않고요.
네, 네네.
어, 가출하셔서 서울에 이제 올라오셨을 거 아닙니까?
네.
서울 올라오셨을 때 그날이 아마 기억나실 것 같아요.
아, 기억나죠. 아, 나 울 것 같아.
그, 그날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그날 얘기.
아, 제가, 음, 한 두 달 정도 불면의 밤을 지새웠어요. 그러니까 인생이 뭘까 고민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한 번밖에 없는 인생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다 죽어야 되겠다 하고 제가 이제, 어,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지 말고, 어, 사람 인재가 많은 서울로 가서, 어, 좀 깨져야 되겠다. 깨지면서 성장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나왔죠. 근데 그 나오던 날 여성들은 그 자기도 모르는 무의식에서, 어, 두려움이 있어요. 강간이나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뭔가 몰-, 모르지만 네네.
같은 길바닥에서 노숙을 하더라도 남자의 심리와 여성의 심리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실은 죽는 거와 비슷한 두려움이 같이 동시에 이 생기는데, 어, 제가, 어, 그때 당시에 교회를 안 다닐 때는 터미널에 가기 전에 제가 가방 세 개를 들고 교회를 갔어요.
어, 어,
교회에 아무도 없는 데 가서 기도했어요.
삼천포에서?
네네.
어, 어,
신이시여, 나 지금 서울 가는데 죽을지도 모르는데 나 목숨을 좀 지켜달라고 그렇게.
음, 하고,
그리고 진주로 가서 고속버스를 타고 다섯 시간 삼십 분 동안 올라오는데 그 내내 울었어요.
그렇지.
내내 울었어요. 그 두려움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 정말 무서웠어요.
그래서 올라오셔서 뭐 하면서 지냈어요, 그러면?
이제 소개받은, 어, 화실에 가서 인사하고, 그리고, 어, 그때 두 달 동안 아르바이트한 돈, 모아뒀던 돈 가지고 단과 학원도 끊고, 그렇게 해서 버스비부터, 버스 그 토큰이 아니고 그때 회수권, 예, 회수권 사고, 그리고, 어, 빵도 작은 것보다 큰 게 더 싸게 치니까 뭐 식빵, 정말 맛없는 식빵 사서 바를 잼 같은 건 없으니까 우유 큰 거 사가지고 이렇게 쟁여놓고 그걸 아껴서 먹는데 나중에 상하니까 버리게 되고, 그래서 그거 자꾸 울고 그렇게 좀, 음, 좀 많이 아팠죠.
회수권. 음,
그때 당시에는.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학교도 가고, 예, 또,
음. 네, 계속 떨어졌죠. <laughs> 아, 네네.
네, 한 번에 됐을 것 같지는 않았다고 저도 생각은 했어요. 네. 어쨌든 뜻한 바 있어서 계속해서 중단하지 않고 갔고, 어쨌든 미술 전공을 이제 하게 됐고, 그래서 학교 생활도 하고, 뭐 돈도 벌고 뭐 그랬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구십일 년쯤에 이제 아프리카를 또 그래서 이제 모아서 돈 모아서 갔나요?
아무튼 구십일 년도에 갈 때는 사실은 한 번도 매체에서 밝힌 적은 없지만 아트미션, 그러니까 미션 트립이었어요. 아, 아, 아트미션이 아니고 미션 트립이었어요.
어, 아니고 처음 이렇게 펼쳐진 아프리카 초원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정말 마음에 불꽃이 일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신을 믿었으니까, 어, 굉장히 힘들게 달려왔잖아요. 삶이 계속 좌절하고, 어, 나의 그 밑바닥을 보고 아프고 열등하고 이런 나에게 신이 세레나데를 부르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 저는 아무래도 화가니까 비주얼에 굉장히 조형성을 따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떤 놈은 코에 뿔이 나고 코가 길어진 놈, 목이 길어진 놈, 뭐 이렇게 말인데 이렇게 얼룩 무늬가 있고 굉장히 많은 다양한 그 조형을 보면서 아, 정말 자유롭게 평원에 펼쳐진 삼백육십 도의 평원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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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다채로운 그 동물들이 자유롭게 뛰어노는 걸 보면서 마치 신이 혜주야 내가 너를 위해
준비했다.
준비했다.
어, 왜 이제 왔니?
어, 어, 사랑한다.
어.
내가 너를 위해서 이걸 다 준비했다라고.
그러니까 도시의 그 뻔한 그 울타리에서 왔다 갔다 했다 정말 우물안 개구리처럼 삼천포도 우물이었지만 여기 왔더니 또, 또 다른 우물이야.
네. 네네. 또 우물안 개구리. 네.
근데 정말 뜻하지 않게 가서 진짜 세상을 어떻게 보면 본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정말 변했어요, 그때.
네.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마사이 부족에 갔을 때, 마사이 그 젖먹이 아이가, 걔는 똑같이 생겼어요. 우리 똥개랑 똑같이 생겼어요.
음.
걔도 우리를 보고 놀라고, 그 젖먹던 아이가 우리가 이렇게 웃어가지고 이렇게 웅성웅성 하니까 이상했는지 젖을 빨다가 딱 돌아봤는데 색깔이 빠진 사람을 보니까 으앙 하고 울었어요.
어.
그러니까 귀신을 본 거죠, 말하자면.
음.
그런 느낌으로 울고, 어, 신발도 없고 옷도 바람에 휘 날리면 남자 그 시기 다 보이고.
음.
그래서 근데 그 사람들의 눈에는 문맹이 잘잘 흐르죠. 그러니까 눈빛이 달라요. 그런데 그 눈빛에서 행복이 비교, 상대적인 비교가 없으니까 행복한 거예요. 거기서 제가 정말 망치로 머리를 맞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끊임없이 달렸는데 왜 나는 아직도 행복하지 않지?
음.
음. 나는 아무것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하지? 라고 생각을 했죠.
일부 이제 마지막으로, 어, 꼭 여쭙고 싶은 것은 저희 그 독자분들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사실 많습니다.
네. 음. 음.
많은데, 어, 그분들 자녀들이 계실 거고 요즘에 그 이십 대들이 너무너무 이제 삼십 대 포함해서 젊은이들이 음.
음.
우리 때도 힘들었지만 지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시대를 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 미안하죠. 저희가. 네.
누가 그러더라고요. 뭐 저녁이 뭐 있는 삶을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저녁거리를 살 수 있는 삶을 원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음.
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삶을 사는 이십, 삼십 대 친구들에게 아, 지금 이제 나이 든 우리 김혜주가 어떻게 보면 그때 이십 대 김혜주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을 꼭 한다면 어떻게 한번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힘들지, 힘들겠지만, 어, 삶은 타자의 눈으로 맞추어서 그 시선 속에서 갇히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원하는 삶, 내 마음 속에서 우러나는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어, 되새기고, 어, 자기 안에서 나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아도 나만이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비교해서 꼭 일 등 하지 않아도 또, 어, 누구에게 보여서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에게 행복한 일, 그것을 찾아서 주체적인 삶을 살기를 바라죠. 네.
울림이 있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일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